안녕하세요. 제작부 문지수입니다. 오늘은 정말 봉사를 사랑한다는 교수님이 있다고 해서 한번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원대학교 사회봉사센터장 장영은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학생들을 위해서 사회봉사센터에 대해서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 사회봉사센터는요, 봉사요? 그냥 시간 채우는 거 아니야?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 여러분들의 생각을 180도 이렇게 바꿔주는 곳인데요. 나눔과 공유의 가치를 실현하는 세운 공동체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봉사활동이 교과목으로 체계화되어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사회봉사 1 같은 경우에는 모든 신입생이 이수하는 그런 필수 과목으로 기초봉사 교육과 그 다음에 실습을 통해서 사회봉사의 첫걸음을 배우게 됩니다. 사회봉사 2에서는 전공과 연계한 심화형 봉사활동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교과목은 선택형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거 외에도 지역사회와 연계한 전공봉사활동, 농촌 재능나눔 봉사활동, 복지시설에 대한 지원, 학생들이 굉장히 가고 싶어하는 해외 봉사활동까지 굉장히 폭넓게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봉사활동의 어떤 기회를 안내하는 곳이 아니고요. 여러분이 나에서 우리로 성장하는 연결 다리 같은 곳입니다.
그럼 학생들에게 봉사의 경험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사실 봉사가 의무라고 하면 우리 학생들이 처음에 되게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잖아요. 하지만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준비를 대학에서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사회봉사는 누군가와 같이 공감하고 또 나누고 그렇게 함께 살아가는 법을 가장 잘 배울 수 있는 과목이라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부담스러워하는 어떤 의무화를 통해서라도 반드시 학습과 경험의 기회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그런 의미에서 사회봉사원은 공동체 의식과 책임감을 키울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우리 대학이 주는 가장 인간적인 수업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고로요, 사회봉사센터를 몇 년간 떠도는 봉사 중독자들이 엄청 많아요.
아, 그렇게 많아요?
네.
그럼 그 중독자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영원히 떠나지 말고 저희 사회봉사센터하고 함께 해주세요.
교수님이 하신 봉사가 너무 많을 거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봉사 중에 여왕이신데 가장 기억에 남았던 봉사가 뭔지.
봉사의 여왕이라는 타이틀을 갖기엔 좀 부끄럽고요. 제가 대학원을 다니면서 사회복지기관에서 1년간 치매 어르신들을 돕는 봉사활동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 봉사활동을 마치고 나서 한 석 달 정도 지나고 나서 다시 그 기관을 찾아갔었어요. 평소 말씀도 거의 하지 않으셨었고 제 이름도 전혀 몰랐던 치매 어르신이 제 이름을 아주 나지막히 불러주시는데 그 상황이 제가 너무 놀라웠습니다. 많은 기억들이 사라져 가는데도 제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주실 때 그 감동을 너무 잊을 수가 없었어요. 마음을 쓴다는 것이 이렇게 기적 같은 놀라움을 주는 것인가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기억에 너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교수님에게 봉사란 무엇인가요?
마음이 웃는 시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봉사는 사실 내가 도움을 드려야지 하고 보통 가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근데 봉사를 가게 되면 결국은 제가 더 배우고 따뜻함을 안고 돌아오게 되는 마법을 가진 것 같다라고 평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이기적인 선행이다라고 부르기도 해요. 봉사를 하면 제가 더 행복해지니까요.
순발력 테스트인데요. 이행시 봉사.
제가 세상에서 정말 순발력이 가장 없는 사람인데 이렇게 즉석 질문을 하셔도 되는 겁니까?
네, 봉!
봉사는 사랑이다.
사!
<laughs>
야, 봉사는 사랑이다. 아, 순발력도.